마음을 다하자. 마태복음 20장 1절로 16절 말씀. 하늘나라는 자기 포도원에서 일할 일꾼을 고용하려고 이른 아침에 집을 나선 어떤 포도원 주인과 같다. 그는 품삯을 하루에 한 데나리온으로 일꾼들과 합의하고 그들을 자기 포도원으로 보냈다. 그리고서 9시쯤에 나가서 보니 사람들이 장터에 빈둥거리며 서 있었다. 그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여러분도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시오. 적당한 품삯을 주겠소 하였다. 그래서 그들이 일을 하러 떠났다. 주인이 다시 12시와 오후 3시쯤에 나가서 그렇게 하였다. 오후 5시쯤에 주인이 또 나가보니 아직도 빈둥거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들에게 왜 당신들은 온종일 이렇게 하는 일 없이 빈둥거리고 있소? 하고 물었다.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기를 아무도 우리에게 일을 시켜주지 않아서 이러고 있습니다 하였다. 그래서 그는 당신들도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시오 하고 말하였다. 저녁이 되니 포도원 주인이 자기 관리인에게 말하기를 일꾼들을 불러 맨 나중에 온 사람들부터 시작하여 맨 먼저 온 사람들에게까지 품삯을 치르시오 하였다. 오후 5시쯤부터 일을 한 일꾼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았다. 그런데 맨 처음에 와서 일을 한 사람들은 은근히 좀 더 받으려니 하고 생각하였는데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을 받았다. 그들은 받고 나서 주인에게 투덜거리며 말하였다. 마지막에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도 찌는 더위 속에서 온종일 수고한 우리들과 똑같이 대우하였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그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말하기를 이보시오, 나는 당신을 부당하게 대한 것이 아니오. 당신은 나와 한 데나리온으로 합의하지 않았소? 당신의 품삯이나 받아가지고 돌아가시오. 당신에게 주는 것과 꼭 같이 이 마지막 사람에게 주는 것이 내 뜻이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수 없다는 말이오. 내가 후하기 때문에 그것이 당신 눈에 거슬리오 하였다. 이와 같이 꼴찌들이 첫째가 되고 첫째들이 꼴찌가 될 것이다. 아멘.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입니다. 본문의 말씀이 가리키는 뜻은 일찍 나와봐야 소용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언제나 처음처럼 열심히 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에 습관화되어 있는 것이 있다면 버려야 합니다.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를 기억하면서 처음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주인은 일꾼들이 할 일 없어 실망하고 좌절하고 있을 때 일거리를 주었습니다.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일꾼들은 그날그날 품삯을 받고 살아갑니다. 그날 품삯이 없으면 가족들과 힘든 날을 보내야 합니다. 가장으로서 가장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런데 일거리가 생겼습니다. 기쁨으로 열심히 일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이란 존재는 간교하고 이기적이기에 처음에는 열심히 일을 하지만 조금 지나면 처음의 열정이 식어지고 점차 고마움은 사라지며 권리만을 주장하고 편안함만을 찾고 요행만 바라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나태해지고 게을러집니다. 일찍 왔다고 해서 인정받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영적 우월감, 신앙적 우월감을 버려야 합니다. 마음이, 믿음이 중요합니다. 시간은 율법을 나타내고 마음은 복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는 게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그러나 지키는 것만 가지고는 소용없습니다. 그 속에 예수님에 대한 사랑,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아멘.